우리 친구들 안녕! 마법 같은 영어 유경쌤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오늘은 이제 본격적으로 문장의 형식으로 들어갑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제 문장은 뭐 일 형식부터 오 형식까지 있는데 그거를 구성하는 이제 요소들이 있다고 했죠. 그래서 그 요소 몇 가지? 어, 네 가지를 살펴봤습니다. 기억나나요? 한번 다시 얘기해 볼까요? 그 네 가지가 뭐였죠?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이 네 가지 요소가 문장을 구성하는 기본적인 이제 성분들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문장의 형식은 무엇이냐? 이 네 가지 성분들이 어떻게 조합이 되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게 이제 문장의 형식입니다. 그래서 총 몇 가지 있다고요? 다섯 가지. 그래서 일 형식부터 오 형식까지 오늘 쭉 살펴보고요. 그다음에 다음 시간부터는 이 각각의 문장의 형식이 하나씩이 여러분 시험 핵심 포인트예요. 그러니까 이제 중학교 들어가게 되면은 각 단원마다 핵심 grammar 포인트가 있어요. 핵심 문법 포인트가 있는데 이걸 한꺼번에 다 나오지는 않아요. 어렵기 때문에. 그래서 일 형식은 뭐 따로 시험 포인트에 나오는 건 없고 너무 기본적이기 때문에 이 형식이 중학교 일 학년, 삼 형식, 사 형식도 중학교 일 학년 내용, 그리고 오 형식이 이제 중학교 이 학년 때 이제 출제가 될 거예요. 문법 포인트로 나오게 될 거예요. 그래서 하나씩 여러분이 단계를 밟아 나갈 텐데 오늘은 이제 이거를 하나씩 파헤쳐 보기에 앞서서 어떻게 생겼는지 기본적인 것들, 이제 대략적인 내용을 살펴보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여러분은 뭐 오늘 할 거를 암기를 한다기보다는 이해를 하는 게 중요해요. 선생님 강의를 잘 들으면서 이해하려고 많이 노력을 해주세요. 알겠죠? 자, 그러면 가보도록 합시다. 일 형식부터 가볼게요. 일 형식은 가장 기본적인 문장의 형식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뭐로 구성이 되어 있냐면은 바로 주어와 동사로 이루어져 있는 문장을 우리가 일 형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가장 기본적인 거죠. 주어, 동사 이런 식으로 The sun shines. 자, 해가요, shine, 빛납니다 라고 해서 주어, 동사로 이루어져 있는 거죠. 일 형식이 되는 거고요. 자, 이 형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 형식은 뭐 따로 시험에 나오진 않아요. 너무 쉽고 기본적인 거기 때문에 이 형식부터 이제 시험 포인트에 들어가는데, 자, 이 형식은 어떻게 이제 생겼냐? 주어 동사는 모든 문장의 형식이 기본 뼈대로 가진다라 했습니다. 주어 동사는 다 나와요. 삼, 사, 오 형식도 주어 동사 나오죠. 그래서 이 형식도 주어 동사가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뭐가 나오냐면 바로 보어가 나옵니다. 보어. 보충 설명하는 말이라고 했죠. 자, 보어가 나오는데 여기서 보어는 주어를 보충 설명하는 주격 보어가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주어, 동사, 주어를 보충 설명하는 주격 보어가 나오는 거를 우리가 이형식 문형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보게 되면 he looks happy. 봐보죠. he가 뭐예요? 주어가 되는 거고 looks가 보이다 라고 해서 동사가 되는 거고 happy가 행복하게 라고 해서 happy가 he에 대해서 보충하고 있죠. 그가 행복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 happy가 뭐가 되는 거야? 주격 보어가 되는 거죠. 아, 이런 문장을 우리가 이형식 문장이라고 얘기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삼, 사, 오형식은 이제 목적어가 등장을 합니다. 삼형식은요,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어가 이제 등장하죠. 목적어로 이루어진 문장을 우리가 삼형식 문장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에이미가 주어가 되는 거고요. likes가 동사, 그 다음에 her teacher이 이제 그녀의 선생님을 좋아합니다. 을를로 해석된다고 했죠. 목적어 다시 한번 이야기하면은 목적어는 자, 을를로 해석이 되거나 또는 누구누구에게 라고 해석이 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그래서 그녀의 선생님을 좋아합니다 라고 해서 her teacher이 목적어가 되는 거죠. 아, Amy likes her teacher 이런 식으로 주어, 동사, 뭐? 그치. 목적어 이루어진 문장을 우리가 뭐라고 하는구나. 아, 삼형식 문형이라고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다음에 사형식으로 가볼 텐데요. 사형식은 좀 특이합니다. 아, 뭐가 특이한데요, 쌤? 바로 목적어가 두 개가 나옵니다, 여러분. 이런 식으로 she gave me a book 이라고 돼 있죠. 자, 그녀는 줬습니다. 아, 여기까지는 어, 주어 동사 알겠어. 자, 그럼 me랑 a book이 뭐냐? me가 나에게 라고 해석이 되고요. a book이 책을 이라고 해석이 되죠. 어, 선생님이 에게로 해석되는 것도 을를로 해석되는 것도 목적어라고 했는, 하긴 하, 하, 하셨는데. 자, 자, 그래서 목적어는 을를로도 해석되고 누구누구에게라고도 해석된다고 했는데, 아, 그러면 me, 나에게, a book, 책을, 아, me도 목적어고 a book도 목적어였구나. 아, 사형식은 목적어가 두 개 나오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좀 비교를 해주기 위해서 앞에 목적어 누구누구에게라고 해석되는 목적어를 간접 목적어라고 이야기하고요. 얘를 아이오라고 얘기합니다. 어, 우리가 direct라는 게 여러분, 좀 일단은 직접 목적어는 디오라고 이야기합니다. A book이 직접 목적어가 되는 거예요. 뭐 indirect object, 뭐 direct object, indirect가 간접적인, direct가 직접적인 뭐 이런데 뭐 이게 뭐 중요한 건 아니고 어쨌든 사형식은 이런 식으로 목적어가 두 개가 나옵니다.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 을를. 근데 여기 지금 뭐라고 나와 있냐면은 간접 목적어가 이제 사람이라고 돼 있고 직접 목적어 사물이라고 돼 있죠. 이게 왜 그러냐면 보통 사형식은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 을를, 그러니까 간접 목적어가 쓸게요. 쓰세요, 여러분도. 에게로 해석이 되고 직접 목적어는 을를로 해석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 간접 목적어 자리에는 사람이 오는 경우가 많겠죠.
누구누구에게니까. 그 다음에 직접 목적어는 사람이 오기보다는 사물이 오는 경우가 많겠죠. 뭐 사람을 뭐 준다 뭐 이런 식으로는 안 할 테니까. 그래서 직접 목적어 자리에는 이제 사물이 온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좀 편해요. 그래서 아, 사람이 먼저 오고 사물이 그 다음에 오는 거다. 이 순서를 좀 기억하면 좋습니다. 나중에 이런 부분이 시험 문제에 나오게 될 거예요. 자, 오형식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무엇이 등장하냐. 마지막 문장의 형식이죠. 목적어까지 나오고 바로 목적어를 보충 설명하는 목적격 보어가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music이 주어, makes me happy, makes가 동사, 나를 행복하게 만드는 거죠. 아, 을를로 해석되네. me가 나를이니까 목적어고 happy라는 애는 music에 대해 설명하는 게 아니고 내가 행복한 거죠. 즉 목적어에 대해서 보충해 주는 거야. 그러니까 뭐가 되겠어? 목적격 보어 오씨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 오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로 이뤄진 문장 우리가 오형식 문장이라고 이야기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지금 일형식부터 오형식까지 쭉 봤어요. 자, 그래서 일형식을 다시 한번 얘기하면 뭐라고요, 여러분? 안 보고 생각해보세요. 어떻게 되죠? 안 보고 내가 가려볼게요. 자, 뭐죠? 주어, 동사. 이형식은 주어, 동사, 주격, 보어. 삼형식 어떻게 생겼다고? 목적어 등장하죠? 주어, 동사, 목적어. 근데 사형식은 아, 목적어 두 개였는데 앞에 목적어를 간접 목적어, 간목, 뒤에 목적어를 직접 목적어, 디오. 예전에는 선생님 막 이거 설명할 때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아이오, 디오 설명할 때 아, 디오야, 디오, 그 엑소, 디오, 엑소, 디오가 뒤쪽에 가는 거야. 디오가 뒤쪽이다? 이렇게 디오가 뒤쪽이야? 막 이렇게 엑소, 디오를 이제 설명했는데 아, 이번 연도부터는 아이들이 잘 모르더라고요. <laughs> 한 이 년 전까지만 해도 어, 엑소 하면 와! 막 이랬었는데 지금은 제가 이제 중학교 이 학년을 지금 가르치, 가르치고 있거든요. 중학교 이 학년 친구들한테 아, 엑소 디오 몰라? 엑소 디오 몰라? 이랬더니 어, 뭐예요? <laughs> 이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어머, 시대가 이렇게 빠른가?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우리 엑소 엄청 유명한데 어, 디오 잘생겼어요, 여러분. 자, 어쨌든 디오 뭐 이렇게 설명해봤자 여러분 이제 여러분이 모를 테니까 어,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이렇게 나오는 거고 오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그 다음에 목적격 보어가 등장한다. 아, 목적어를 보충 설명하는 목적격 보어가 등장한다 라고 여러분 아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여러분 좀 조심하셔야 될 게 뭐냐면 뭐 문장의 형식을 구분하는 문제가 출제가 많이 되진 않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생각하시니까 여러분이 오해하시는 게 뭐냐면 아우, 일형식은 짧겠네. 아, 오형식은 좀 길겠네. 일형식에 비해서. 뭐 삼, 사형식은 한 중간 정도 되려나? 뭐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게 어, 길이를 가지고 문장의 형식을 구분하면 절대 안 됩니다. 왜냐면 수식어구라는 게 있어요, 영어에는. 수식어구라는 것은 문장 성분으로서의 역할을 하지 않지만은 문장에 붙어서 문장의 의미를 되게 풍부하게 해준 역할을 하는 애들을 수식어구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형식의 수식어구가 계속 붙게 되면은 더 일형식이 가장 긴 문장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물론 그렇다고 오형식이 짧다 뭐 이게 아니고 어떤 문장이든 길이를 가지고 문장의 형식을 판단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대표적인 수식어구들을 선생님이 좀 얘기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선생님이 저번 시간에도 얘기했죠. 수식어구 이번 시간에 얘기할 거라고. 자, 수식어구. 수식어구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문장의 성분으로서의 역할을 하지 못해요. 그런데 문장에 들어가면서 문장의 의미를 풍부하게 해준 역할을 할 뿐입니다. 없어도 문법적으로 틀리지 않는 거예요. 없어도 되는 거야. 근데 굳이 껴가지고 문장의 의미를 더 풍요롭게 해주는 거지. 자, 대표적인 수식어구로 부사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뭐 ly로 끝나는 것들, 뭐 beautifully 뭐 이런 것들이 있죠. 뭐 또 뭐 있을까? Sadly 뭐 슬프게 이런 것뿐만 아니라 뭐 yesterday 어제, tomorrow 내일 뭐 이런 것도 다 여러분 부사입니다. 응? 그 다음에 이제 자주 가장 자주 나온 게 전치사 플러스 명사. 전치사 다음에 선생님 명사 나온다라고 했죠? 그래서 선생님이 저번 시간에 전치사 뒤에 나오는 이 명사가 전치사의 목적어야 이렇게까지 얘기했었는데 어쨌든 전치사 플러스 명사도 대표적인 수식어구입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나오면 수식어구가 나오면 modifier라고 엠이라고 쓰고 괄호를 쳐버립니다. 뭐 M 안 써도 되고 괄호 치면 됩니다. 그래서 문장의 어- 성, 형식에는 전혀 영향을 주지 않아요. 예를 들면은 이렇게 봅시다. The sun shines beautifully. 여기 beautifully가 붙었다고 해봅시다. 그랬을 때 the sun shines beautifully. 해가 아름답게 빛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랬을 때 어머, 얘가 세 개니까 아, 삼형식인가? 아, 뭐, 뭐 이형식인가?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거죠. 그렇죠? 왜냐하면 beautifully는 부사기 때문에 괄호를 쳐줘 버립니다. 그럼 결국에는 똑같이 주어 동사가 되는 거예요. 또는 뭐 이렇게 돼 있어. I 뭐 go to school 뭐 with my friend 뭐 every day까지 붙었다고 해보죠. 그랬을 때 어, 길다, 길어. 아우, 기니까 오형식이겠다. 아, 이렇게 하면 안 돼. 먼저 얘기하면 일형식입니다. I가 주어, go가 동사, to school이 전치사 플러스 명사죠. 괄호 쳐요. With my friend도 with가 전치사고 my friend이 명사죠. 전명구야. 전치사 플러스 명사. Every day는 부사입니다, 여러분. 다 modifier예요. 수식어구예요. 그럼 결국 주어 동사만 남게 되는 거잖아. 길이만 길 뿐이지 일형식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식으로 수식어구가 항상 문장에 붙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수식어구 때문에 문장의 길이가 길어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길이를 가지고 어떤 문장의 형식을 판단하려고 하면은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수식어구라는 게 있다. 이것도 여러분이 기억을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뭐 사형식과 오형식을 구분하는 게 나와 있는데 이거는 실제로 시험 문제에 나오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여러분. 네, 이거 알면은 뭐 또 오히려 헷갈릴 것 같은데 이제 나왔으니까 얘기를 하면은요.
자, 사형식, 이게 뭐 주어 동사, 이게 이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문장 성분이 지금 네 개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헷갈릴까 봐. 사형식도 네 개, 오형식도 네 개니까. 보면은 나는 나, 우리 엄마는 나를 뭐, 나를 스웨터로 만들었다. 이건 안 되죠. 스웨터가 나에 대해서 설명하는 게 아니잖아. 그렇기 때문에 나에게 스웨터를 만들어줬다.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주다라고 해서 사형식으로 봐줘야 된다라는 거죠. 근데 밑에 같은 경우에는 이걸 또 사형식 해석하면은 그녀는 그녀의 아들에게 의사를 만들어줬다. 이게 아니고 그녀의 아들을 의사로 만든 거죠. 어, 닥터가 그녀의 아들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보충 설명은 이게 이제 오형식 목적격 보어가 돼서. 그래서 뭐 간접목 이게 뭐 이거랑 이게 뭐 다르면은 사형식이고 이게 이거면 뭐 오형식이라 돼 있는데 뭐 이런 식의 문제는 나오지도 않고 이렇게 생각하는 건 좀 너무 일차원적이라고 해야 되나? 해석으로 하면 되지 이런 식으로 뭐 이게 같은지 다른지 뭐 이런 거를 따지는 거는 조금 음, 별로 좋지 않은 것 같아서 뭐 이, 이 정도만 하고 우리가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거는요. 자, 그래서 밑으로 가서 문제를 풀고 오늘 같이 마무리를 해보도록 합시다. 오늘 이제 일 형식부터 오 형식이 어떻게 생겼는지 우리가 살펴봤죠. 다음 시간에 먼저 할 거를 미리 말씀을 드리면요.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각각의 문장의 형식을 깊숙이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일 형식은 이제 뭐 제외를 하고 일 형식 너무 쉽기 때문에 시험에 나올 게 없어요. 이 형식을 다음 시간에 배우고 다다음 시간에 이제 삼 형식과 사 형식을 묶어서 우리가 이제 좀 배워보도록 할 겁니다. 네, 가보죠. 자, 문장의 형식과 밑줄 친 단어에 해당하는 각각의 문장 성분을 쓰라고 돼 있는데 먼저 문장 성분을 우리가 얘기해보죠. 뭐죠? 주어 네 가지, 동사, 목적어, 보어. 우리는 이렇게 어, 영어로 쓸게요, 여러분. 이렇게 하나하나 쓰면 너무 오래 걸리니까. 그래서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Where's가 뭐죠? 주어. Sing이 뭐예요? 동사. 아쉽다. 일형식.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자, 삼 번은 Mary 주어 found 발견했습니다. The article interesting. 그 기사가 재밌다는 거. 목적어죠. The article 기사를. 자, 기사가 재밌다는 거. interesting이 the article에 대해서 수식에 들어가. 아니, 수식, 수식이 아니고 보충 설명에 들어가죠. 재밌다는 건 the article이잖아요. 목적격 보어죠. 오형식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he gave her the ring. 그는 줬습니다. 그녀에게 아, 간접 목적어. 반지를 직접 목적어. 누구누구에게 을를이 해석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얘는 사형식이 되겠죠. 자, the movie made me sad. The movie가 주어, made가 동사, 나를 내가 뭐 한 거야? 슬픈 거죠. 이 목적어에 대해 설명하는 목적격 보어가 되는 거죠. 그쵸? 그래서 얘는 몇 형식이야? 오형식이 되는 거죠. 자, 구 번은 그는요 되었습니다. 엔지니어가요. 아, an engineer가 he에 대해서 설명에 들어가는 거죠. 주어에 대해 설명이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아, 주격 보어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그러면 주격 보어 나오는 건 이 형식이 되는 거죠. 자, then leaves turn red and yellow. leaves는 이제 그래서 leaf.
나뭇잎의 복수형이죠. 그래서 나뭇잎들이 변합니다. 빨갛고 노랗게. leaves에 대해서 보충 설명. 나뭇잎이 빨갛고 초록게 되, 아니 빨갛고 노랗게 되는 거잖아. 주격 보어가 돼서 얘가 이 형식이 되죠. 자, I woke up late in the morning. 자, late은 여기서 주어고 woke up이 뭐가 되는 거예요? 동사가 되는 거죠. 그렇죠? late이 늦게 일어나다 라고 해서 늦게 부사입니다. In the morning 전치사 플러스 명사 괄호 치면은 수식어구예요. 다 어머나. 그럼 얘는 몇 형식이겠어? 일 형식이 되겠죠. 그렇죠? late은 늦게라는 부사입니다, 여러분. 자, 그 다음에 the man is strong. 그 남자는 강합니다. strong이 the man에 대해서 설명 들어가네요. 주격 보어죠. 이 형식이 되고요. 자, I opened the door. 나는 열었습니다. 뭐를 열었니? 문을 열었잖아요. 주어 동사 목적어 몇 형식? 을를 했을 때가 목적어 했죠? 삼 형식이 됩니다. 자, John은요, has a brother. 남동생이 있대요. 가지고 있습니다. 뭐를? 남동생을. 자, 주어 동사 을를 했을 때는 목적어 몇 형식? 삼 형식이 되겠죠. 팔 번. 그 애기는 울었대요. 아, 주어 동사로만 이루어져 있네요. 주어 동사 바로 일 형식이 되겠죠. 자, 십 번은요. 우리는 보냈어요. 그에게 엽서를요. 요렇게 되는 거죠. 그쵸? 자, 그래서 얘가 그에게 간접 목적어 을를로 해석되죠. 직접 목적어 몇 형식? 사 형식이겠구나. 자, 그 다음 십이 번은요. 그녀는 샀습니다. 그녀의 사줬습니다. 그녀의 애기에게 뭐를? A new toy, 새로운 장난감을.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 을를. Her baby가 에게로 해석되고 a new toy가 을를로 해석되죠. 몇 형식? 사 형식이 되겠죠. 자, I 주어 kept 동사 my room. 내 방을 깨끗하게 clean이 my room에 대해서 보충 설명하고 있어. 바로 뭐야? 목적격 보어가 되는 거죠. 몇 형식이니? 목적어, 목적격 보어. 그렇지. 오 형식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문장의 형식을 이십이 번에서 어, 구분을 해봤습니다. 네, 오늘 선생님과 함께 문장의 형식 대략적인 내용을 살펴본 겁니다. 오늘 이 부분을 달달 암기할 필요는 없어요. 우리가 다음 시간과 다다음 시간 계속해서 문장의 형식에 대해서 좀 더 깊숙하게 배워보는 시간 가질 거예요. 아, 오늘은 이 정도. 아, 문장의 형식이 일 형식부터 오 형식이 있고 어떻게 조합이 되는구나. 문장의 이제 네 가지 요소가 어떻게 조합이 되겠구나. 이 정도만 여러분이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네, 오늘 수고하셨고요. 쌤과는 다음 시간에 이 형식 문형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